자, 셀프 주유소에 도착하면 일단 반드시 시동을 꺼주시고 내려서 여기 생체 인식 패드가 아니라 정전기 방지 패드에 하이파이브를 가볍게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 손가락에서 모닝 친구 스파크가 튀어나와 주유소를 홀라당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리터 단위냐 1,000원 단위냐를 결정해야 될 때가 있는데 뭐 둘 다 필요 없음이라는 선택 버튼이 없다 보니 대부분 운전자분들은 탕수육 먹을 때처럼 찍먹이냐 부먹이냐 같은 쓸데없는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줌 누고 탈탈 터는 것처럼 주유건을 털어낸 후 바로 이렇게 주유건을 내려놓기만 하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필요 없이 결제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영수증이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말라고 처절한 외침을 반복해도 꼭 일부 몇몇 분들은 머리끄댕이 잡아당기듯 잡아당겨서 영수증이 도마뱀 꼬리 잘리듯 잘리게 해버리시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아참, 리터단위 끊기, 1,000원 단위 끊기를 하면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 게 있을까요? 자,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주유건을 내려놓으면 보시다시피 29.512리터에서 멈췄는데, 하지만 제가 리터단위 끊기를 선택했다면 30리터에서 주유가 멈췄을 겁니다. 리터당 주유금액 1439원 곱하기 30리터를 하면 43,170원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주유를 끝낸 29.512리터를 곱한 금액은 보시다시피 42,467.768원입니다. 그렇지만 소수점 뒷자리는 청구되지 않기에 그냥 42,467원으로 결제됩니다. 주유소 업주분 입장에선 단 몇 원이라도 더 팔면 티끌 모아 난지도 된다는 말이 있듯이 뭔가 남게 되는데, 소비자 입장에선 선택 버튼을 누르고 주유건 레버를 다시 당겨야 하는 번거로움을 겪게 되죠. 그러니까 앞으로 두 가지 선택이 싫다면 바로 주유건을 제자리에 내려놓기만 하면 됩니다.